안 만났네.
비누 비누.
재밌겠다. 축제 따라가도 돼요 오늘?
아니 아니요.
알겠습니다. <laughs> 비비도 물과 관련된 짤이 있어요. 워터 땡.
맞아요.
왜요? 뭔데요?
어, 케니지 좀 조용해줘요.
워터 땡 축제에서 아주 아찔한 순간이 있었다고 들었는데요.
뭐지?
이게 티셔츠를 이렇게 딱 벗었는데 얘는 끈이 이렇게 싹 풀려가지고 큰일 날 뻔했어요. 원래는 스티커 같은 걸 잘 안 붙이거든요. 근데 그날은 유독 그냥 붙이라고 붙이라고 끝까지 저를 설득하더라고요.
음. 붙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아, 그래 그럼 붙이고 합시다 이러면서 그냥 이거를 스티커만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이 티셔츠 안에 스티커를 붙인?
이렇게 스티커를 이렇게 딱 붙였던 거죠. 그래서 등에도 스티커를 붙여놨는데 여기는 그냥 물에 젖어가지고 다 풀렸는데 여기가 남아 있었던 거예요.
어, 다행이네. 어머, 어머, 어머.
만약에 그걸 딱 보여줬으면 바로 이제 찌찌비비 뭐 이러면서
어, 물 맞지 마요.
아,
아, 어쨌건 재재, 비비, 딘딘도 있으니 딘딘, 비비, 뭐 찌찌 뭐 이렇게 다 있으니까요.
이렇게 막 이렇게
안 돼, 안 돼. 아니, 우리 비비가 요새 축제에서 그렇게 섭외가 많이 들어온다고 들었어요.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 오늘도 끝나고 축제 간대요.
우리 가지 마요. 우리 버리고 가지 마요. 아니 근데 축제 가면 일단 분위기가 떠야 되잖아. 음. 자기만 해도 분위기 띄우는 노하우가 있나?
일단 좀 따라 부를 수 있는 노래 같은 걸 좀 가르쳐주는 편이지.
어, 어떤 거?
비누, 비누라던가 아니면 cigarette 콘돔이라던가.
그, 그
네?
그거를 따라, 따라
누나, 누나 뭐, 뭐라고요?
아, 노래 중에 있어요.
있어.
Cigarette.
Cigarette이라고 cigarette and condom.
아, cigarette.
Cigarette condom.
그래서 어, cigarette and condom.
알지?
저 죄송한데 자리 좀 바꿔주세요. 저 너무 힘들어요 지금.
저희 크러쉬 멘탈 크러쉬 됐어요.
지금 멘탈 박살났어.
시범 씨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비누를 그러면은 예시로, 예시로 해서 한번 어떻게 따라 불러요?
비누를 좀 많이 해요. 이렇게 그러면 비누 비누 렛츠 비누 이렇게.
아, 비누 하면 우리가 렛츠 비누 하면 돼요?
네. 비누 비누
렛츠 비누.
아, 이렇게 재밌겠다. 축제 따라가도 돼요 오늘?
아니 아니요.
알겠습니다.
확실한 확실한 선곡기.
아, 그리고 요새 비비 씨가 마녀사냥에서 굉장히 큰 또 활약을 보여주고 계세요.
네, 맞습니다.
거기서 굉장히 또 유명한 짤이 있죠? 클럽을 비교하는 짤을 생각해내셨더라고요.
아니, 클럽, 네, 클럽 그 이태원, 홍대, 강남이 약간 다르다.
오, 그래요?
클럽 차이,
홍대.
다 다녀봐서 제가 잘 알아요, 누나.
약간 홍대는 약간 저 이번에 처음 스무 살 됐는데 술 공짜로 주는 거 맞아요?
맞아, 스무 살.
맞아.
약간 이런 느낌.
새내기 느낌.
이런
새내기
맞아 맞아. 어린 친구들만.
어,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거기 이제 그 주위를 래퍼들이 감싸고 있지. 래퍼들이 막 나 쇼미더머니 나왔어 이러면서 감싸고 있는 느낌.
아, 새내기 주위를?
어, 네, 새내기 주위를. 그리고 이제 이태원 쪽으로 가면 약간 아 나는 문화를 즐기는 난 음악 저 음악 들으러 왔거든요. 저 문화를 즐기는 이십 대 중반.
아, 리스너, 리스너 느낌.
맞아, 맞아.
약간 어 리스너. 그리고 남자들은 다
아, 인사할 때 이렇게.
사천 원이요. 사천 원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 원이요.
이거 얼마예요?
이천 원이요.
이천 원. 삼천 원.
알지, 알지.
감사합니다.
아, 요런 느낌.
이런 느낌.
그러면 강남은 어떤
강남은?
강남 약간 나는 잘 나가는 여자, 잘 나가는 남자랑 사귀러 왔지. <laughs> 남자들은 나는 잘 나가는 남자, 잘 나가는 여자랑 사귀러 왔지. 약간 이런. 거의 약간 남자애들 거의 깔창 이만큼 끼고 막.
강남은 강남은 머리가 클럽에 가면 남자분들 머리가 대부분이 이제 장원영 씨 이 대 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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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세미 세미 정장.
그러면은 장원이는 그러면 헤어스타일은 강남이네?
근데 이제 완전 강남 헤어스타일.
그리고 깔창도 깔아야지 장원이.
희철이가 홍대 스타일인 건가?
어 약간 이태원. 이태원 스타일.
나는 이제 나 홍대 가서 놀면은 어 오빠 몇 살이야? 어 스무 살이에요 스무 살. 두 번째 스무 살. 어 스무 살. 어 두 번째 스무 살.
두 번째 영철이는?
우리 우리 영철이는?
가두리 클럽.
아 근데 나는 이렇게 생긴 사람이 있는 클럽 많이 안 가봐가지고.
이렇게 왜냐면 영철이랑 간 적이 없으니까.
비비야, 내 헤어스타일은 클럽은 뭐 어, 어느 지역의 클럽이고?
블루클럽.
야 제가 블루클럽 머리 잘 잘라.
블루? 어디 있는 건데?
그래도 호동이 형 잘 나갔을 때는 클럽 나이트에서 이런 데서 엄청 많이 불러서 가서
나이트 매일 한시 타임 메인 디제이야.
진짜 메인
디제이를 따라하세요.
옛날에 행사 장난 아니었어 나이트.
아니 근데 재재랑 비비는 추리반인 걸 내가 알겠는데 예나는 저기 태평여고 댄스반 아니야?
어.
댄스장이지.
너 댄스장이잖아.
댄장 댄장.
거기까지 소문이 갔구나.
이런 이런.
내가 맞아. 사실 동아리 활동을 좀 많이 하기도 하는데 추리 동아리도 하고 댄동도 같이 도맡아서 하고 있어.
어.
더블 뛰어, 더블 뛰어.
몸이 여러 개야.
예전에
그러면은 뭐 이렇게 예나가 댄스 그 천재니까 이거 한번 보자.
예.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너무 기대된다.
몸 좀 풀어.
잠깐 범인 잡으러 와서 갑자기 춤을 추.
두 개란데.
방송방 뮤직 큐.
큐.
예, 나, 예.
와, 쟤네 대박!
비비는 안 나왔어.
야, 완전 연예인, 연예인.
야, 이 중에 범인이 하나 있어.
우리가 한 명씩 지목해가지고 질문을 할 거야.
그래.
너네들이 선생님은 속였을지 몰라도 이 최신 완전 완전 첨단 과학기술 집합체인 이 거짓말 탐지기 절대 피해갈 수 없어.
그럼 누구부터?
자, 그러면 누구부터 할까?
됐어.
진짜 센 걸로 갈게.
좋아.
너 스타킹 한 거 후회하니? 스타킹 한 거 후회하니?
프로그램 한 거를?
어.
와, 돌아버리겠네.
십 년이 지나서.
서혜진 피디가 보인다.
어? 내 인생 최고의 프로그램은 나는 스타킹이라 생각해.
오.
자, 맞 보자.
후회하지 않는다.
그럼 아형은 뭐가 돼?
어, 후회하지 않는다.
후회하지 않는다.
자랑스럽다.
자랑스럽다.
내 최애 프로그램은 스타 중에 스타. 내 최애 프로그램은 스타 중에 스타. 김주의 킹. 김주의 킹.
스타킹은 최악의 프로그램이었다.
입만
안 만난다.
돈 가져갔네. 돈 가져갔네.
서희진 피디한테 서희진 야, 강호동 닉네임 입 벌구다. 입 벌구. 입 벌구. 거짓말쟁이야.
나는 훔치질 않지. 이거 진우가 도벽 있는데 사실은.
진우가 야, 나, 너 나와, 너 도벽.
진우,
난 할 필요 없어.
준비됐어?
응. 편하게 해.
너 호동이 밥숟가락 들 힘까지 없어지면 배신할 거지?
지금도 살짝 하지 않았나?
나는 나는 강호동이 약해지면 배신할 의향이 있다.
많이
이미
숟가락을 들지, 들지 못한다고 상상을 못했어 지금. 죽을 때도 뭘 먹고 죽을걸?
입에 문채로.
그럴 일이 거의 없지.
그럼 아니, 배신 안 하지. 내가 왜 배신을 해. 한 번 가는 건 평생 가는 거지.
오, 배신 안 한다.
배신 안 하지.
노배신.
나는 믿, 믿는다, 승훈아.
그럼.
승훈아 믿는다.
아니, 안 나온다니까 나는. 진실인데. 아니, 안 나온다니까 나는. 진실인데.
이수근.
누가?
배신하겠다. 언제든, 언제든지 꽂을 준비가 돼 있다.
배수근.
그래 이미 호동이 형보다 서장훈 형이랑 더 잘 맞아.
야, 이거 다 거짓말 아니야?
아니야.
이런 기계가 있어.
그러면 진짜로 한번 해보자. 나는 내 아내를 사랑한다.
와.
너무 사랑한다.
오케이, 좋아, 가.
너무 사랑한다.
너무 사랑한다.
너무 사랑한다.
너무 사랑한다.
아, 이거는 울리면 안 되는데 이번에.
진짜 죽을 만큼 사랑한다.
그럼 너무 사랑한다.
왜, 왜 떨어? 왜 떨어?
너무 사... 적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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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끔 좀 왔다 갔다!
형수님! 형수님! 야, 이거!
좀 다행이다, 다행이다.